안녕하세요, 윤스입니다. 비트코인이 이제 지금 일봉을 마감을 했고 오늘 또 중요한 월봉을 좀 마감을 했습니다. 월봉을 마감을 했고 이제 월봉 마감했으니까 월봉부터 먼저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월봉 보시면은 드디어 약 10개월 만에 처음으로 이 월봉이, 이게 지금 주황색이 월봉 11선인데 약 10개월 만에 처음으로 이 위에서 마감을 해줬어요. 월봉 11선 위에서. 지금 10개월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월봉 11선 위에서 마감을 한 게. 그래서 일단은 이평선도 5일선 같은 경우에는 방향을 틀어서 이제 위쪽으로, 이것도 처음 있는 일이죠. 향하고 있고 이렇게 모여주는 모습을 할 것 같은데, 일단은 이렇게 모여주는 캔들 2월 달에는 좀 그럼 눌림이 올 수도 있어요. 어느 정도는 올 수 있지만 이 이평선들을 이렇게 뚫고 내려가는 이런 음봉 캔들이 나오지 않으면은 시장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평균값을 나타내는 이동평균선 위에 지금 캔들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뚫고 내려가는 모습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시장은 충분히 조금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게 뚫고 내려갈지 아닐지는 한번 좀 지켜봐야겠죠, 우리가. 그리고 약 여기가 한 6개월간 하락 추세를 보였던 이 앞쪽, 이 하락에 대한 부분을 덮어주는, 장악하는 양봉 캔들이 나와줬어요. 양봉 캔들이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 시장도 어쩌면 이걸 추세를 좀 돌릴 수도 있겠다. 장기일지 단기일지 알 수 없지만 일단은 조금 좀 추세를 돌릴 수 있겠다는 가능성도 보여요. 거래량은 보시면은 이 구간이 어떤 이제 매집의 구간이었죠. 세력 입장에서는 매집이 있었기 때문에 좀 거래량이 있지만 여기에 준하는 거래량은 나오진 못했어요. 나오진 못했지만 충분히 이전 시장과 비교했을 때는 거래량이 충분히 많이 올라와 줬기 때문에 뒤에 가면서 거래량이 붙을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아직 월봉상으로는 나빠 보이진 않는다. 다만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거는 이런 이동평균선들, 이런 것들을 이렇게 뚫고 내려가는 음봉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월봉상으로는 차트가 그렇게 나쁘다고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봉이 이렇게 다 나쁘지 않게 마감을 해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마감한 일봉을 한번 보시면은, 일봉도 같이 보시면은 제가 요즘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요 구간이죠. 23.3K, 23.3K 요 구간이랑 그 아래로는 22.5K, 요 박스 구간을 아직까지는 또 벗어나지 못했어요. 일봉 자체는 어제도 이제 거기에 대한 저항을 받고 좀 내려와서 아래에서 지금 캔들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아직까지 일봉 자체는 여기 좀 갇혀 있습니다. 갇혀 있고, 저는 여기 좀 조금 더 횡보를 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이제 일봉 이평선 보시면은 일봉 이평선 자체가 지금 조금 살짝 좀 밀려는 있어요. 5일선 좀 아래로 마감을 했죠. 다만 아래 11선에서 좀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고, 근데 이게 이제 오늘 조금 저는 이게 약간 밀릴 거로 보는데 아마 일봉 11선 아래에서 마감을 한다면은 조금 더 이제 밀려서 이 박스 구간의 하단을 좀 터치하러 갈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4시간 봉으로 돌아서 좀 자세히 한번 봐볼게요. 자, 제가 이제 여기서 다시 재진입을 한 이후에 23.3K 위에서 4시간 봉을 재차 올려서 탈환하지 못하게 된다면 저는 여기서 조금 더 이제 박스권 횡보를 볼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현재 어제도 이렇게 어제도 아니죠. 오늘 새벽에 23.3을 딱 터치를 하고 다시 재차 좀 밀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관점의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 하락에 대한 되돌림이 나왔고 재차 이렇게 좀 밀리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이 박스의 하단을 터치할 가능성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터치할 가능성을 보고 있고, 다만 지금 이 앞서 하락에 대한 되돌림이기 때문에 이 내려온 것만큼, 여기 내려온 것만큼 또 한 번 더 이렇게 충분히 빠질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어서 일단은 이 범위를 한번 잡아보자면은 지금 1차적으로 보는 구간이 일단은 박스의 하단이겠죠. 얘가 지금 파동이 짧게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여기가 약 22.4에서 약 22.5K입니다. 1차적으로 여기를 보고 있고, 박스의 하단 구간인 그 밑으로 만약에 얘가 더 밑까지 내려간다면은, 더 내려간다면은 그 밑으로는 한 21.8에서 21.9 정도 보고 있습니다. 21.9 정도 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요거와 관련해서 얘가 조금, 조금 모자르게 나온다면은 한 22K 초반 보고 있어요. 초반 정도 보고 22.0에서 한 20.1 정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차트는 이렇게 보고 있고, 이 그 밑으로 내려갈 경우에는 좀 차트를 지켜봐야 하지만 그 밑에는 그냥 뭐 차트를 간단하게만 보자면은 요 박스 이 아래 매물대의 상단인 약 21.5K 정도 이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일단은 뭐 여기는 박스 구간이니까 밑에 매물대, 여기는 뭐 제가 굳이 설명 안 드려도 여러분 차트를 보시면 충분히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 이제 하단 상단 구간이겠죠. 이 매물대에 상단 구간이 될 거고, 자, 그리고 이제 요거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요 구간들이 어떻게 나왔나 살펴볼게요. 자, 저는 일단 이 구간에 파동 자체를 이렇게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내려온 게 한 파동, 올라간 게 또 한 파동, 현재 이 내려가는 구간 자체가 한 파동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있고, 이 마지막 Y가 어디서 끝날지 아직 알 수 없어요. 아직 알 수 없지만 이 마지막 Y의 진행을 저는 현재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W, X, Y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마지막 이 파란 색깔에서 이 마지막 Y가 좀 진행이 되고 있지 않나, 차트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마지막 Y를 한번 알아보자면은 또 이 Y는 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A, B, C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면은, 자, 이 앞선 A 파동 대비 되돌림을 줬고 B 파동의 길이를 보자면은 이렇게 약 1대1 구간이 21.8K 구간이고요. 21.8K 구간. 그리고 얘가 좀 짧게 나왔을 경우에 이런 구간 한 22.4에서 5K까지만 딱 찍어주고 캔들의 마감을 22.5 위에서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된다면 얘가 좀 A, B, C가 좀 짧게 나오는 경우가 되겠죠. 네, 요럴 가능성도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20.4에서 5 그리고 21.8에서 9K 정도 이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얘가 조금 더 짧게 나올 경우는 0.886에서 끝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정도 구간 현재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얘가 재차 23.3 위로 올라가서 1시간봉 이상 캔들이 마감을 하지 못한다면은 저는 충분히 밀리는 모습을 볼 거고, 이런 구간들에 가서는 이제 분할 익절을 하면서 대응할 예정이에요. 네, 현재 좀 차트는 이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연주 색깔 ABC 말고도 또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죠. 왜냐면은 파란 색깔에 마지막 Y가 진행되고 있다고 볼 수도 있으니까. 또 요거에 대한 확장 비율을 보자면은, 자, 이렇게 보자면은 자, 여기가 일단 1대1 구간이 한 22.6 정도가 되고요. 그래서 좀 길게 나갔을 경우에 이번 하락장의 트렌드였던 1.13 구간 말씀드렸었죠. 거기가 약 22.5K 구간입니다. 22.5K 구간. 그리고 이 Y 파동의 최대 범위, W 파동 대비 Y 파동의 최대 범위는 약 1.618배를 가정을 합니다. 우리가 그 구간이 약 21.8에서 21.9K 구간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보든 요렇게 보든 요 두 가지의 구간은 약간 공통적으로 있기 때문에 충분히 분할 익절로 대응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이게 또 이 중간에서 애매하게 끝날 경우도 있겠죠. 뭐 1.38이나 1.27 이런 구간에서 거기도 약간 22K 초반 정도 되기 때문에 여기서도 분할 익절을 한번 해줄 예정이에요, 저는. 이런 식으로 좀 차트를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조금 더 큰 프레임에서 파동을 보자면은 제가 요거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내려온 게 하나가 W, 하나 올라간 게 X, 현재 내려오는 Y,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요거에 대해서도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런 식으로 W 파동 대비 Y 파동의 비율, 자, 이런 식으로 보자면은 일단은 가장 큰 최대 범위 W 파동 대비 Y 파동의 1.618배가 약 22K 초반이에요. 22K 초반. 그래서 여기서 충분히 파동이 끝날 수 있으니 여기서 당연히 익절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1.13 구간 여기가 약 22.6K예요. 근데 꼬리가 조금 내려가는 걸 감안하면은 약 22.5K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당연히 충분히 분할 익절을 해줄 예정이고요. 이렇게 좀 공통적으로 보이는 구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구간들에서 분할 익절로 대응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 자체가 23.3K 위에서 1시간봉 이상 캔들 마감을 하지 못하면은 이렇게 빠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에 대한 관점이 캔슬되는 기준은 23.3K 위에서 1시간봉 이상 캔들이 마감을 할 때입니다. 이 위에서 마감을 해준다면은, 이 위에서 캔들이 다시 마감을 해준다면은 당연히 이 박스 구간, 이 단기 매물대 박스 구간 위로 올라타는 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라도 이 구간처럼 이렇게 지지를 조금이라도 받고 조금 더 한 번 더 올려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위에서 23.3K 위에서 1시간봉 이상의 캔들이 마감을 해준다면은 이렇게 내려가는 관점에 대해서 저는 전부 캔슬을 할 예정입니다. 네, 현재 그래서 차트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뭐 오늘은 관점을 조금 빠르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기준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제가 보는 구간 첫 번째로 22.5K 구간, 여기서 한번 이제 내려간다면 분할 익절을 해줄 거고요. 첫 번째로. 그리고 그 밑으로 22K 초반 구간입니다. 초반. 자, 요 구간. 그리고 그 아래로 21.8에서 21.9K 구간, 이렇게 지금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저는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반등은 한번 좀 줄 거라 생각을 해요. 일단 그 이유가 이게 단기 반등이 됐던 아니면은 쭉 올라가는 그런 모양새가 됐던 어느 정도의 좀 반등이 나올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이후로는 자, 여기 내려온 게 만약에 이렇게 ABC라고 막 가정을 한다면은 어쨌든 간에 얘가 단기 반등이라도 나올 수 있는 이유가 이 ABC에 대한 OB 라인이 있어요. 얘를 최소 터치 내지 돌파를 하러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것 때문에 한번 좀 단기 반등이라도 보고 있고요. 그리고 혹시 이 이유가 아니더라도 자, 이렇게도 말씀을 드렸죠. 제가 조금 더 큰 단위의 파동으로 보자면은 이렇게 이걸 WXY로 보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OX 라인이 여기 있겠죠? 요거를 최소 돌파 내지 터치를 하러 올 거기 때문에 또 여기 대한 또 반등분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더 큰 프레임에서 보자면은 저는 이렇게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된다면은 이거에 대한 OX 라인이 여기 생성이 되겠죠. 네, 요거를 또 터치 내지 돌파를 하러 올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요 구간들에서 어딘가에서는 좀 반등이 나와줄 거라 보고 있습니다. 다만 어디서 반등이 나올지는 알 수 없고요. 그건 지켜봐야 되는 거고 <clears throat> 그래서 분할 익절로 대응을 하는 거고, 다만 이 아래에서 이제 반등이 나온다면은 조금 불안할 수 있는 점이 이 OX 라인이 이렇게 있을 때 이 아래에서 반등이 나온다면은 여기만 터치를 해주고 이 매물대 하단 이 저항이 되겠죠. 여기 막히고 재차 빠질 수가 있어요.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전 이런 경우에는 이 밑에서는 무리하게 롱 포지션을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22.5K 올라와서 안착하는 거를 보고 여기서 롱 포지션을 진입할 생각이에요. 대신 로스는 여기 다시 여기 깨지는 구간을 잡겠죠. 이런 식으로 할 생각입니다. 이 밑에 구간에서 좀 무리하게 예측으로 롱 포지션을 잡을 생각은 없습니다. 충분히 이 박스권 매물대에 다시 진입을 하는 것을 확인을 하고 나서 롱 포지션에 들어갈 생각이에요. 네, 들어갈 생각이고 당연히 그럴 경우에는 이런 구간에서는 분할 익절을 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를 뚫고 이제 올라가는 이 경우를 보고 나서야 롱 포지션을 홀딩을 하든지 여기서 추가적인 매수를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밑에를 주지 않고 그냥 올라가 버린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버린다. 그럴 경우에는 23.3K 위에서 최소 1시간 봉 내지 2시간 봉이 이렇게 안착을 하는 거를 보고 요 지지를 보고 롱 포지션에 진입을 할 생각이에요. 네. 지금 현재 차트는 이렇게 보고 있고 <clears throat> 아직까지는 박스 중간 부분에 있기 때문에 이게 어디로 방향을 틀지는 조금 더 이제 진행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다만 현재 저는 지금 숏 포지션을 들고 있고요. 그 이후로는 어제 한 번 더 오늘 아침이죠. 새벽에 23.3에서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일단 1차적으로는 여기 하단을 터치하러 갈 거라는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하락에 대한 되돌림을 줬고 내려가는 모양을. 다만 이번에는 여기를 깨게 된다면은 이런 구간들까지도 충분히 차트를 열어놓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일단 여기까지고요. 아직까지 뭐 차트가 정확히 어디 하단 어디까지 찍어줄지 아니면 여기서 돌려서 위로 안착할지 알 수 없어요. 다만 이제 명확히 이런 거 손절을 잡아놓고 지켜볼 수 있으니까 또 조금 더 차트를 지켜보고 제가 또 변동사항이 생기면은 한 번 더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제 관점 공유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스였습니다.